한일가왕전 마지막 에피소드 방송 이후 가수들의 인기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 프로그램이 종영된 후 여러 가수들의 순위가 급변하며 음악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이러한 인기 상승이 가수들의 출연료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Every time you come with you can see nothing be written. It's coming off the top that
과연 어느 가수의 출연료가 가장 많이 올랐을까요? 이 비디오에서는 한일가왕전 종영 후 가수들의 인기 순위와 출연료 상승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칠 위는 가수 별사랑입니다. 최근 현역 가왕과 같은 대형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으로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매력적인 중저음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시청자들을 매료시켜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최근에는 현역 가왕 결승 라운드에서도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육 위를 차지하는 등 국민 판정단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별사랑의 독특한 창법과 감정 표현은 그녀가 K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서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별사랑의 출연료도 상승했다. 기존의 팔백만 원이었던 출연료는 최근 천만 원으로 인상되었는데 이는 그녀의 예능 및 음악 활동에서의 성과와 대중적 인기를 반영한 결과라 할 수 있다. 이와 더불어 별사랑은 현역가왕 출연을 계기로 새로운 신곡을 발매하였고 이 곡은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대중적 매력이 어우러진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 별사랑의 최근 활동은 단순히 인기 상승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트로트 음악 장르에서 그녀의 위치를 더욱 견고히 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그녀는 이제 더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하면서 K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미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다. 육 위는 가수 마리아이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한국에서 활동하는 미국 출신 트로트 가수이자 방송인으로 그녀의 매력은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유창한 한국어 실력에서 비롯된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미국에서의 한인회 행사를 계기로 공격적으로 시작되었다. 한국에 와서는 실용음악 학원에서 체계적으로 음악을 배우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였고 특히 내일은 미스트롯 이에서 외국인 참가자로는 이례적으로 높은 순위에 오르며 큰 관심을 받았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며 특유의 감성과 파워풀한 보이스가 돋보인다. 또한 마리아는 그녀의 금발 머리가 상징하는 서구적인 외모와 동양적인 감성이 어우러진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금발 머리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황금빛 물결처럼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마리아의 인성도 매우 따뜻하다. 그녀는 다양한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선행을 베풀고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다. 마리아의 인기는 최근 한일 가왕전의 뛰어난 활약으로 인해 급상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과거에 발표한 곡 사랑의 밧줄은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팬들 사이에서 다시 큰 관심을 받기 시작했으며 유튜브에서의 조회수가 급증하여 사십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이러한 역주행은 마리아의 뛰어난 가창력과 한국어 발음의 정확성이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미국 출신으로 미스트롯에 출연한 이후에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녀는 또한 한일 국제 프로그램에서 한국 대표로 활약하며 한국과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외에서의 높은 인지도는 그녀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고, 현재 마리아의 출연료는 이전 팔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마리아의 활발한 방송 활동과 지속적인 음악 작업은 그녀의 전문성과 다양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그녀의 시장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많은 관심 속에서 마리아는 앞으로도 한국과 국제 무대에서 활발히 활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 위는 가수 박혜신이다. 그녀의 음악 경력은 이천육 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이후 꾸준히 각종 대회 수상하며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현역가왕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최종 오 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다시 한번 대중에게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한일 가왕전 내 한국 대표 가수로 출전하여 국제 무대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뽐냈습니다. 박혜신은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을 비롯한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혔습니다. 특히 전국 노래자랑 충청북도 동군편에서는 다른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 공연을 펼치며 관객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방송 활동과 공연을 통해 그녀의 인기는 더욱 높아졌으며, 이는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최근 그녀의 출연료는 기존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과 대중적 인기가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박혜신은 계속해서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을 펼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음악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남을 것입니다. 사 위는 가수 마이진입니다. 이 트로트 가수 마이진은 국내 음악 산업에서 그녀의 독특한 보컬과 감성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다양한 무대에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탁월한 노래 실력을 선보여 왔습니다. 마이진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공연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트롯 전국체전 현역가왕 등에서 보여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열정적이며 강한 카리스마와 섬세한 감성이 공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마이진은 그녀의 인간미와 따뜻한 성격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진정성을 중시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마이진은 한일 가왕전과 같은 대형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그녀의 출연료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최근에는 그녀의 출연료가 기존 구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그녀의 시장 가치와 인기가 상승했습니다. 또한 마이진은 지역 사회와의 연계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양주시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다양한 지역 행사에 참여해 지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이진의 이러한 활발한 활동과 꾸준한 인기는 앞으로도 많은 방송과 행사에서 그녀를 계속 볼 수 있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팬들은 마이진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어떻게 그녀의 음악적 경계를 넓혀갈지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가수 린이다. 가수 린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발라드 가수로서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다양한 장르에서의 능력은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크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린은 특히 드라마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오에스티 여왕으로 불리는데 그 대표적인 예로는 시간을 거슬러와 마이 데스티니가 있습니다. 이 곡들은 큰 사랑을 받으며 린의 명성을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린의 가창력은 매우 높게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세련된 가성과 진성의 조화로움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한 라디오와 소규모 공연에서 더욱 돋보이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 그녀의 라이브 퍼포먼스는 팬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경연 무대에서는 성향이 다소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으며 이는 그녀 스스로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최근에는 현역 가왕과 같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트로트 가수로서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그녀의 음악적 욕구를 반영하는 것으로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린의 출연료는 최근 그녀의 지속적인 인기와 뛰어난 활동 덕분에 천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대중과의 강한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무대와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향후에도 린은 그녀의 깊이 있는 음악과 감성적인 보컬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위는 가수 김다현입니다. 트로트와 국악을 아우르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김다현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에 떠오르는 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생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을 매료시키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천이십 년 꽃처녀로 솔로 데뷔하여 트로트 신동으로의 입지를 견고히 하였고 이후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과 방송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여왔습니다. 특히 보이스 트로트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것을 시작으로 미스트롯에서는 최종 삼 위를 기록하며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현역 가왕에서도 상위권 성적을 거두며 연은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점점 더 많은 관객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그 결과로 출연료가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김다현이 가진 예술적 가치와 대중적 인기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김다현은 국악에서 트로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김봉곤 훈장으로부터 판소리를 배우서면 음악적 기반을 다진 그녀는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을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창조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김다현은 유튜브 채널 김다현 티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일상 연습 과정 무대와 이야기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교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향후 활동에서도 지속적으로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발전시키고 더 넓은 무대에 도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트로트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만큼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계속되는 성장과 활동은 그녀가 한국 음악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녀의 프로젝트와 무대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 위는 가수 전유진입니다. 전유진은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의 타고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이 국내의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생으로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트로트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특히 미스트롯와 현역 가왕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이름을 알렸습니다. 전유진은 이천십구 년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대상을 차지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엠비씨 편의 중계에서 신동대전 우승을 차지하고 다수의 방송에서 활약하며 국내 트로트 시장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데뷔곡 사랑하시렵니까? 는 많은 사랑을 받으며 그녀의 음악 경력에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최근에는 한일 가왕전에 출연하여 한국과 일본 사이의 음악 교류에 기여했으며 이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거두어 높은 인기를 증명하였습니다. 그녀의 공연 비용은 천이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상승했을 정도로 그녀의 인기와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유진의 활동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노래뿐만 아니라 방송 공연, 그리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이르기까지 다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학교 폭력 예방 홍보대사와 같은 역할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유진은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사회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많은 이들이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이제 마무리되어 갑니다.
한일 가왕전에서 활약한 탑 칠 가수들 중에서도 여러분이 특별히 응원하는 가수가 있나요? 이번 대회를 통해 누가 가장 인상 깊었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